저는 지금 숙소 근처에 가보고 싶은 카페 있어가지고 나왔습니다. 친구는 커피를 못 마시기도 하고 잠깐 개인 시간을 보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아까 그 영상 찍고 바로 앞에 카페가 있어가지고 그냥 정신없이 들어왔어요. 여기는 커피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플랫 화이트 시켰거든요. 16위안이 나왔습니다. 안 보이죠? 사람이 진짜 많아요. 입구를 못 찾아가지고 막 쳐다보고 있으니까 옆에 어떤 분이 알려주셨어요. 谢谢. 상해 셋째 날인데 오늘도 날씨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내일 돌아가는 날인데 기온이 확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까지 열심히 즐겨야 될 것 같아요. 친구랑 여행을 와가지고 막 공금 같은 거 지금 정리를 했거든요. 근데 엄청 좋은 어플을 발견해가지고 이거 트라비 포켓이라는 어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예산을 설정을 해놓으면 이렇게 쓴 돈을 적어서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산 정리하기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랑 어제 오늘 썼던 거를 한 번씩 체크를 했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혼자 자유시간을 가지니까 너무 좋아요. 딸 보고 싶은데 아까 <laughs> 연락하니까 막 울라 그래가지고 그냥 빨리 끊었어요. 열심히 놀고 가서도 열심히 육아를 해야겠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마셔볼게요. 느끼하다. 진짜 맛있어요. 나무가 진짜 예뻐. 인민광장 산책 왔는데 진짜 예뻐. 약간 차분한 푸르름? 지금 1월인데도 나무들이 엄청 울창해가지고 좀 구경하기 좋은 것 같아요. 구경을 하다가 맛있는 빵집이 근처에 있어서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
<laughs> 소리 지르는 게 진짜 귀엽다. 범퍼카 타는 곳이 있습니다. 진짜 애기들 완전 신났음. 아, 여기 회전목마 너무 이쁘잖아. 사진을 찍겠다는 그녀의 열정.
임세발이의 열정. 자, 세발이가 세팅해줄게요. 너 거는 잘 나오니?
그럼. 저희 지금 사진 찍고 있는데 무슨 부부 스냅인 줄. 결혼 스냅 아니야?
부부 스냅.
우리 사랑 이대로. <laughs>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
왜 저래?
여러분, 우리 결혼해요.
저희 무슨 왜 이러고 있는 거지?
<laughs>
아, 너무 웃겨. 고덕지도가 위치는 잘 잡은 것 같아.
응.
아, 공원 나오니까 극장이 있는데 되게 분위기가 있어 보여. 여기 붉은 벽돌 건물이 되게 뉴욕 같아 보여. 뉴욕은 안 가봤지만. 제 친구는 공원 좋아해서 여기 진짜 꽂혀가지고 지금 신났어요. 인민광장 앞에 베이커리 왔거든요. 여기 검색했는데 빵 맛있다고 해가지고 와봤습니다. 너무 맛있는 게 많은데? 미쳤어. 이 프레첼 너무 탐나. 빵 종류가 엄청 많아요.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됐어. 이렇게 떴어. 인민광장. 내가 뭐 픽업을 해서 그런가?
포장해서 나오는.
근데 그런 게 없었잖아. 내장된 식사 이런 게 없었어.
아, 그런가? 잘 모르겠어요.
응, 잘 모르겠어.
<laughs> 프레첼 주문했고요. 시나몬. 오, 여기가 되게 유명한 데예요.
맛있는데?
맛있어?
응.
나 이거 좋아.
나 그냥 이 담백한 빵을 좋아해.
나도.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아침부터 빵 때려놓고 있어.
응, 맛있어.
<laughs> 담백하다.
응.
시나몬. 되게 기계로 찍은 것 같아.
<laughs>
사진도 안 찍었잖아?
나도 안 찍었네.
너 같다는. 맛있어.
맛있어?
시나몬 향이. 저희 이제 신천지 가는데 택시 탔는데 최초로 담배 냄새가 안 나.
응. 담배 냄새 안 나. <laughs> 최초.
너무 쾌적하고 기사님이 쇼츠 안 보시고 신천지에 가서 이것저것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쇼츠 안 보심.
여기 진짜 전문적인 곳인가 봐. 너무 예쁘다. 귀여워요. 이거 차 세트가. 너무 귀엽다 이거.
어.
우와!
와, 따뜻해.
컵 너무 예뻐.
응. 이게 이건가 봐.
근데 이건 나한테 좀 어려워. <laughs> 세.
음.
우롱티 좋아해서 우롱티 하나 사보려고 합니다. 근데 가격도 나쁘지 않아, 그치?
谢谢. Very, very hot. 어.
여기 티스톤에서 티를 샀거든요. 저는 우롱티 티백을 샀고 친구는 황차랑 티백을 샀는데 티를 사면 <laughs> 티를 마시고 갈 수가 있대요.
응.
그래서 이거를 저희 먹으라고 내어주셨어요.
아, 하나 사면 하나 더 준다는 줄 알고, 어, 보고, buy one get one.
나도. 나 그래서 하나 내가 사야 되나? <laughs> 나는 하나 사면 뭐 20% 할인 더 해주고 막 그런 건 줄 알아. 너무 귀엽다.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곳이다, 여기. 되게 아낌없이 주는 곳이잖아. 여기 너무 좋다.
응.
내 수준엔 이게 딱이야.
어, 잘 샀어. 아니, 그리고 가격도 적당하잖아.
나는 찻잎을 사고 한 번도 우려 먹은 적이 없어. <laughs> 그리고 아침에 이거 딱 커피 먹기 싫을 때 티백으로 먹는 게 편하더라고.
음, 맞아.
홈케이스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어, 그럼요.
<laughs> 집에 근데 이거 여러 개 이렇게 놓으면 예쁠 것 같아.
그나마 이게 좀 저렴했다? 150.
홈케이스는 이렇게 엄청 예뻐서 이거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어른들 선물 사거나 티에 진짜 좋아하는 사람 선물 사줄 때 좋은 것 같아. 프렌치 토스트 맛집이 있다 그래서 먹으러 왔습니다. 프렌치 토스트 먹으러 왔는데요. 어딨어? 나 왜 안 봐?
여기 크림 브륄레도 맛있게 생겼어.
나도 그거 보고 있었어. 우유 폼을 올려주셨나 봐.
응.
너무 귀엽다.
처음으로 마시는 커피.
프렌치 토스트랑 저희가 시킨 크림 브륄레 나왔어요. 근데 여기 진짜 시끄러워. 그래서 조용히 먹고 빨리 나가려고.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부드러워. 저희 저녁 먹으러 홍소유 맛집에 왔는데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디 갈지 다시 찾아보려고 합니다. 좀 기다릴지 다른 데 갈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줄 알았으면 신천지에서 점도덕이나 갈 걸. 씨.
있는지 몰랐어.
나도
이 식당 기다리는 동안 발견했었어. 그치? 귀엽지 않아? 근데 너무 귀엽다.
어, so cute야.
이제 주문하려고 하는데 직원들이 바쁜지 오질 않아. 나 아까 뜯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봐봐. 이게 뭐야?
메뉴판 짱 웃겨요. 그러면 탕수육, 파기름면, 오이무침 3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빠.
오이무침 나왔어요. 나는 이거보다 조금 양념 안 된 그런 거 봤었는데.
아, 여기 말고 마오토 맛있어 보였어.
마오토. 근데 이게 느끼함을 잡아준다고 하잖아. 먹어볼게. 너무 맛있는데?
괜찮지?
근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근데 맛이 안 특별한데 집에서 하려면 이 맛은 안 나올 것 같아.
근데 오이소박인데 고춧가루가 없는 맛.
어어어. 그리고 간장맛 별로 안 세지? 그래서 신기했어, 나도.
땅콩인가 마늘인가?
매너.
마늘. <gasps> 너무 맛있는데? 느끼할 때 먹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
너 느끼 못 참잖아.
너무 배가 고파진 상태야.
섞는 거 맞겠지?
맞을 것 같아. 스파게티 같아. <laughs>
개국수 먹고 싶다. 아, 내일 아침에 꼭 가야 돼. 진짜. 인지야, 냄새가 그 냄새 짜파게티 냄새인데?
한번 먹어볼까요? 그리고 나는 꽃무늬 그릇 안 줬어.
<laughs> 하이디라오에서. 아, 그래, 너 꽃무늬 안 줬잖아.
<laughs> 팔 이렇게 들었는데.
아니,
근데 이거 막 받침이고 소서 아니야?
거였어.
맛있어.
맛있다?
한국인 싫어할 수 없어. 진짜 맛있다.
음, 음,
거의 첫날 먹은 면에서 국물이 많이 마른 버전?
음, 음. 맛있다.
맛있네.
음,
탕수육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맛있다.
나 이걸 먹으니까 완전 맛있어. 지금까지 맛이 없었던 건 없었. 어제 먹었구나.
아니, 맛은 괜찮아?
영원히 회자될 하이디라오.
응.
<laughs> 너무 맛있는데? 메인 메뉴 홍수육이 나왔어요.
여기로 옮겨줄게.
되게 맛깔나게 생겼는데.
이거 오들오들 흔들리는 것 좀 봐. <laughs> 우리에게 온.
哎，我觉得黄山凯杰挺合适的呀。
很好吃。
먹어볼게요. 와, 이거 장난 아니야.
응. 근데 먹으니까 되게 파김치 먹고 싶다.
맛있어. 엄청 부드럽다.
응.
조린 거라 그랬나?
아, 그럼.
오, 오, 와. 너무 맛있는데? 밥이 있어야 되네.
粽酱。
그 마오똥가?
응.
거기는 밥이랑 아예 같이 나오거든.
음. 음. 갈라졌어. 대박.
오이무침 한 번 더 주문. 되게 맛있게 생겼네, 또 보니까.
더 맛있게 생겼어.
뭐 그거?
저건 delicious.
나는 헤이티고 너는 차지티.
넌 헤이, 난 차지.
응. 어때? 얼음 없어도 맛있어?
응, 좋아.
진짜 달 것 같아.
응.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무장을 하고 카오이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마지막 만찬이에요. 그거 먹고 살 게 있어가지고 쇼핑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럼 마지막 밤을 즐기고 오겠습니다. 없는 게 없어 보이는데?
근데 저게 버섯 같은 거 있어, 일로 와봐. 저게 하얀 거 그거 목이버섯 아니야?
이게 흑목이 아니야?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 근데 여기 버섯 말린 거 있는 거 보니까 맞는 거 같아. 오.
좀 비싼 건가 봐, 더.
근데 어머니가 말한 건 흑목이야.
그럼 흙으로 해. 와, 인지야, 이거 진짜 좋은 건가 봐.
그치, 이런 엄마 손 파이 같은 거 좋아하나 봐. 이거 종류가 엄청 많아. 여기 재밌는데? 2층도 있나 봐. 별로 관심 없었는데 오니까 귀여운 거 진짜 많아요. 지금 뭐 살지 고민 중이에요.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응.
이 신년을 상징하는 이 머그.
귀여워. 신년 상징으로 사겠어.
그래야지 상해를 기억할 수 있잖아.
더울 수도 있다고. 있으니까.
우리 맨날 저 반대편에서 이렇게 봤는데.
궁금한 게 많은 3엔세. 지나가면서 계속 <laughs> 구글 번역기 돌리고 사진 찍고. 저희는 밥을 포기하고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혼젠 마사지. 저기 가서 발 마사지 받으려고요. 가보자. <laughs> 우와. 좋아.
여기다 옷 걸자. 그래.
저희는 마지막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개국수 and 완탕 let's go.
Let's go. 맨날 먹었던 개국수랑 완탕이 맛있어서 다시 먹으러. 깨알같이 게살 다 건져내. 냄새가 여전하다, 여전해.
힘이 없어. 섞어주세요.
힘내세요. 지금 날씨에 딱인데? 아우, 아 뜨거워. 근데 떡국 먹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좋은가 했더니
밝은 떡국.
조심해야 돼. 혀 데일 수 있어. 기름면이 맛있어. 이게 맛있어.
압승이야.
둘 다 맛있는데 이게 더 속이 편해.
나는 이 고소한 맛이 너무 좋아.
아, 나왔어. 상해라고 써있네. 너무 귀여운데? 어제 온 카페 맛있어가지고 테이크아웃 하러 왔습니다.
귀여워.
커피 너무 귀여운걸? 이거 상해 너무 귀여운데? 테이크아웃 한 거 가지고 숙소 가서 씻고 가보겠습니다. 짐 싸고 까오이 먹고 이제 숙소 체크아웃하고 공항에 갈 것 같아요. 오늘 바람 엄청 불어서 단디 무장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강변성에 왔고 마늘맛 커위 시키려고 합니다. 마라맛은 절대 먹을 수 없어. <laughs> 매워가지고 저희는 마늘맛 시키려고요.
크기가 엄청 커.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어.
어,
마늘이 진짜 많이 들어갔네.
너무 맛있겠다.
우리 마라 아니고 마늘 시키길 잘했어. 둘이 먹으면 딱 배부를 것 같은 양이.
너무 맛있겠다.
남길 수도. 마지막 점심으로 아주 탁월한 선택이야.
어머머, 어머머, 이 속살 좀 봐.
생선살 진짜 대박. 아, 그렇게 먹는 거군요. 잘 퍼서 먹어봐.
여기 이렇게 살이 막 있어. 다 펐어.
이렇게 해서 그냥 먹으면 되는 거죠?
응.
밥도 주문해서 나왔어요. 밥이 되게 귀여운 그릇에 나오는 것 같아.
응. 야, 진짜 맛있어.
진짜?
근데 진짜 자극적이야.
어?
진짜 자극적이야.
자극적이로?
먹어봐.
와, 생선살을 엄청 많이 퍼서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는데? 응.
생선.
맛있어요. 맛있어요.
안 매워서 좋다.
고추도 매운 고추 아니다.
그래?
응.
쓰촨 거기에서 먹은 튀긴 고추가 참 맛있었어.
맞아. 라즈지.
택시에 메시지가 있어서 구글 번역기를 돌렸는데 짜자잔, 친절하신 분 아니야.
매 순간 따뜻한 서비스. 매일 고품질 서비스.
너무 좋아.
응, 진짜 귀여우셔.
마지막까지 행복한 상하이.
응. 이것 봐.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 택시 완전 좋다. 시간이 남아서 면세점 구경하는데 우롱 포키를 발견했어요. 제가 우롱티 매니아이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 구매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이거 무슨 맛이야? 마파두부 맛?
응, 마파두부 맛.
그리고 샥스핀 맛, 북경오리 맛, 게맛도 있어요. 거기 진짜 신기한 맛이 많아요. 그리고 친구 갑자기 부채 구매하고 여기 상하이에서 유명한 나비과자, 나비 모양 페스츄리.
어, 폭주.
이걸 진짜 좋아하나 봐요. 저기도 있어. 이거는 완전 비싸.
아빠 미안해. 난 산 거.
<laughs> 근데 이렇게 사면 수십만 원 드는 거 알지? 여기 재밌는 거 은근히 많아요. 비행기 타기 직전이에요. 면세점을 갑자기 털어버렸어. <laughs> 짜자잔. 우롱티 포키를 구매했거든요. 이게 진짜 굉장히 비쌉니다. <laughs> 한 25,000원 안 됐던 것 같아요.
너무 비싸. 26,000원?
우롱티라는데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하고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상해여행 정말 재밌었고 웃긴 일이 너무 많았고 상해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탈바꿈된 여행이었다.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